지금까지 이렇게 오는데도 역사에 큰 힘이 작용했겠지만은 역시 중요한 위치에 있는 그 리더들의 뛰어난 판단, 또 구조적 제약을 벗어나기 위한 그런 새로운 어떤 비전과 전략, 또 이것을 통한 대화 합의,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이 되고요. 또 앞으로 이 문이 열린다 하더라도 이거를 제대로 길을 닦고 좋은 그런 그 높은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역시 리더십이 중요한 그런 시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약용 선생은 18세기에 활동한 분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그 시기에 조선의 그 사상, 정치, 제도, 또 경제 여러 측면에 발본적인 어떤 개혁을 추구했던 분인데, 그분의 눈으로 현재 우리가 안고 있는 이런 여러 가지 문제, 또 시대를 뛰어넘어서 어디로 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새로운 인식을 우리가 얻을 수 있도록 오늘 송재서 원장님이 오셨는데 말씀 듣고 많은 토론을 나눴으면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남 강진에서 18년 동안 유배 생활을 하시면서 굉장히 많은 책을 쓰셨습니다. 저도 그래서 어떻게 유배 생활을 하는데 책을 쓰실까 하는 굉장히 궁금한 생각을 많이 가졌습니다. 나중에 그와 관련된 것도 여쭤보기로 하고요. 유배 생활이 어떤 감옥에서의 유배 생활이 아니었고 그 당시에는 굉장히 재미있는 스토리도 많은 것 같고요. 하여튼 오늘 그 공공 리더십을 주제로 해서 제가 굉장히 많은 주로 이제 목민심서에 대한 많은 내용을 오늘 말씀을 해주실 것입니다.
이 목민심서는 양이 워낙 방대하고 대학에서 강의를 하려고 그러면 한 2년쯤 강의를 해야 됩니다. 그만큼 내용도 쉽지 않습니다. 전문적인 그 당시의 여러 가지 제도라든가 사회 경제적인 그 상황을 다 파악을 해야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쉬운 책이 결코 아닙니다. 옛날에도 다산 선생이 살아 계실 때는 다산의 가치를 아무도 몰라주었습니다. 18년 동안 강진에서 유배 생활을 했기 때문에 죄인이기 때문에 말하자면 글을 써도 그 밖으로 유출을 못합니다. 아는 사람만 몰래 둘러볼 정도였습니다. 근데 다산 선생이 작고하고 나서 야 빛을 발하게 된 것이죠. 나중에 이제 구한말 후세 지방장관으로 나가는 지방의 사또들이죠. 사또로 부임을 할 때 임금에게 이제 하직 인사를 하고 부임을 할 때 반드시 목민심서를 한질 필사를 해가지고 갔다고 합니다. 이 다산 정약용 선생 여러분들 뭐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우리나라 사상사에서 전무후무한 사상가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다산 이전에 다산만한 그런 인물이 나타나질 않았고 다산 이후에도 다산만한 인물이 쉽게 나타날 것 같지 않은 생각이 들어서 전무후무한 사상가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세계에 자랑할 수 있는 학자다. 감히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다산이 살던 시대는 그 유럽에서는 그 계몽주의가 한창 성행할 때입니다. 괴테 이런 사람하고 동시대를 살았습니다. 그러나 유럽, 뭐 중국은 물론 중국 어디에 내놔도 다산 따라올 중국의 학자가 그 당시에 없었고, 유럽에 나가더라도 다산 사상의 그 경세 사상은 우리가 세계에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자랑스러운 우리의 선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다산을 반드시 알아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우선 그 5페이지에 있는 그 서론을 잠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산 정약용의 사상을 한마디로 규정하기는 어려운 일이지만 다산 사상의 요체를 개혁사상이라고 불러도 큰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주지하는 바와 같이 다산이 살았던 18세기 후반과 19세기 초의 조선사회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전 분야에 걸쳐서 총체적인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임진왜란을 겪었죠. 병자호란을 겪었죠. 우리가 지금 임진왜란, 병자호란이라고 하지만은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큰 전란입니다. 온 나라가 다 부서져 버린 겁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에서 국가를 구제하여 바로 세우는 길은 개혁밖에 없다는 사실을 다산은 깊이 통찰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시대에나 개혁을 통한 자기 발전이 필요하지만 특히 위기의 상황에서 더욱 절실히 요구되는 것이 개혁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시의 위기가 얼마나 심각한지는 그 다산의 말입니다. 우리나라는 털끝 하나도 병들지 않은 것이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비유컨대 의사로서의 다산, 명입니다. 의사로서의 다산이 진단한 조선 후기 사회는 털끝 하나도 병들지 않은 것이 없는 중환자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산이 그렇게 진단을 했습니다. 이 중환자를 내버려두면 금방 죽어버리고 말겠죠. 그러나 중환자가 죽는다는 것은 나라가 망한다는 겁니다.
이 나라를 망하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간에 이 중병에 걸린 환자를 살려내야 되겠다라는 일념으로 일어선 일련의 일군의 재야학자들을 우리가 실학자라고 합니다. 물론 실학자는 그 사성관계라든가 출신 지역에 따라서 여러 가지 성향이 좀 다르긴 합니다만은 그 실학 사상을 집대성한 분이 바로 다산입니다. 그러니까 다산이 진단한 조선 후기 사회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속속들이 병이 든 중환자이기 때문에 이 중환자를 치료하자면 썩은 부분은 잘라내야 되고 약물로 치료할 수 부분은 약물을 투여해야 되고, 그래서 속속들이 진단한 끝에 다산이 내린 처방전, 이 다산의 저서라고 보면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일표이서라고 하는 경세유표, 목민심서, 흠엄신서, 이게 전부 개혁사상입니다. 다산의 처방전입니다. 말하자면 중환자를 살리기 위한 이런 제도개혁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한 내용을 포괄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것이 제도개혁입니다. 이 제도개혁안을 담은 대표적인 저술이 경세유표와 목민심서입니다. 이 경세유표는 당시의 법 질서를 초월한 국가기구 전반에 걸친 혁명적인 개혁의 청사진입니다. 경세유표에서 다산이 말한 이 개혁안은 실현 가능성이 당장에 없다는 걸 다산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목민심서를 다시 쓴 겁니다. 이 목민심서는 기본적으로는 지방행정의 지침서입니다. 그러니까 이 당장 신음하고 고통받고 굶주리고 헐벗고 있는 이 백성들을 임시 처방으로라도 좀 편안하게 해줘야 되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지방행정부터 일단 개혁을 해요. 그건 뭐 국가적인 차원의 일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목민심서를 집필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산의 기본 사상은 애민 사상이죠. 말하자면 백성이 나라의 근본이다. 뭐 그건 뭐 자고로 어느 지도자나 다 하는 소리죠. 백성이 나라의 근본이다. 조선 시대부터 시작해서 쭉 했고 우리나라도 뭐 백성이 나라의 근본이다. 어느 대통령이든지 다 그런 얘기합니다. 그러나 이 백성이 나라의 근본이란 말은 그냥 구호에 불과하고 그걸 진정으로 실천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애민사상, 백성이 나라의 근본이라는 애민사상의 실체를 제대로 채워야 되겠다라는 것이 다산의 생각입니다.
당시의 지방행정은 지금과 달라서 중앙정부의 통제력이 직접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수령은 그 지방의 모든 일을 거의 독자적으로 처리했습니다. 그만큼 수령의 위치가 중요한 겁니다. 청렴은 수령의 본무인데 모든 선의 원천이며 모든 덕의 근본이다. 청렴하지 않고 능히 수령할 수 있는 자는 없을 것이다. 수령이 청렴하지 않으면 백성들은 그를 도적으로 지목하여 마을을 지날 때에는 욕하는 소리가 비등할 것이니 이건 역시 수치스러운 일이다. 청렴하지 않으면 행차할 때 백성들이 저 도둑놈 간다, 도둑놈 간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수령은 청렴해야 한다 이렇게 누차 강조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청렴을 강조하죠. 또 청렴은 큰아이 큰 장사이다. 장사꾼에 비유하면 청렴한 것이 가장 돈이 많이 남는 장사다. 그러므로 크게 탐하는 자는 반드시 청렴하려고 한다. 사람이 청렴하지 못한 것은 그 지혜가 짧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서 계속 이 청렴을 강조합니다. 그런데 청렴하게만 해서는 또 안 된다. 한 고을을 맡아 다스리는 수장이 되려면 청렴하기만 해서는 안 되고 행정 실무 능력이 또 있어야 된다. 이 조선 후기의 병편의 이른바 삼정의 문란, 뭐 여러분들 고등학교 때 많이 들어봤죠. 삼정의 문란. 삼정이라는 말, 전정, 군정, 환곡 이 세 가지를 말하는데 이 세 제도를 둘러싼 부정과 부패가 실로 백성들을 죽음으로 몰고 갔다고 합니다. 가장 악질적인 제도가 이 세 가지 제도라고 다산은 얘기합니다. 그 중에 전정이 토지제도인데 이건 뭐 너무나 복잡하기 때문에 이 국가적인 차원에서 해결해야 할 문제라서 수령의 권한 밖에 있는 일이다. 그래서 여기서는 목민심서에서는 일단 보류해 둔다 이렇게 얘기해 놨습니다. 이 경세요표라는 방대한 책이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 책의 3분의 1 이상은 토지제도에 관한 겁니다. 백골징포, 황구첨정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16세부터 60세까지 성인 남자에게만 부과하는 게 군포인데 사람이 죽고 나서 백골이 되었는데도 병적이 아직도 그대로 남겨서 군포를 뺏어간다. 이 다산이 목민심서에 아주 그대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산 선생이 거짓말을 했을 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그 당시에 이게 횡포가 심했기 때문에 이 법이 고쳐지지 않으면 백성들은 모두 죽어갈 것이다 라고 다산이 얘기한 것이죠. 그 다산이 목민심서에서 말한 것은 이 법을 근본적으로 고치는 것은 국가에서 할 일이지만은 그 중간에 아전들이 농간하는 거, 농간을 부리는, 예를 들어서 뭐 임신한 여자를 보고 아이를 낳은 걸로 해서 군포를 빼앗아 간다든가 이런 정도의 것은 수령이 눈만 밝으면 단속할 수 있을 것이다. 단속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맺는 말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민심서는 백성에 대한 참다운 애정을 토대로 집필된 것이기 때문에 그 후 지방행정의 지침서로서 높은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18세기 후반 지방수령으로 부임하는 관리들이 한결같이 이 책을 필사하여 지니고 갔다는 사실이 이를 증명해 줍니다. 현재 수많은 필사본이 전하고 있는 것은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또한 동학 농민전쟁 때 동학군들이 경세유표, 목민심서 등을 정다산 비결이라 하여 품속에 지니고 다녔다는 기록이 전한다고 하는데, 사실 여부는 접어두고라도 이러한 소문이 돌게 되었다는 점 자체가 목민심서의 성격을 단적으로 드러내준다고 하겠습니다. 우리는 목민심서 전편을 통해서 어려운 시대를 살다간 한 양심적인 지식인을 만나게 됩니다. 자기 시대의 모순과 부조리를 낱낱이 파헤쳐서 일일이 그 시정책을 제시한 그의 노력에 우리는 경의를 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노력이 민중의 이익과 국가의 발전을 위하여 모아졌다는 점에서 다시 한번 다산에게 머리를 숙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끝으로 다산이 말씀하신 명언 하나를 소개합니다. 목민관은 백성을 위해 있는 것인가? 백성이 목민관을 위해 있는 것인가? 백성이 곡식과 배를 바쳐서 목민관을 섬기고 수레와 종들을 내어서 목민관을 맞고 보내며 백성의 고혈을 짜내서 목민관을 살찌게 하는 것이니 백성이 목민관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닐까? 아니다. 목민관은 백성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다. 백성이 우선이다. 이런 얘기죠. 지금으로 말하면 목민관은 지방자치단체의 수장일 뿐만 아니라 장관을 포함한 모든 정부기관의 수장이기도 합니다. 국민이 세금을 내어서 이들을 먹여 살린다고 해서 국민들이 이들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국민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산 선생이 오늘날 살아있다면 아마 또 다른 새로운 목민심서를 집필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